사장님 춤 링크 알려주세요.
차장님 흑역사요? 야! 아이고 차장님 야라뇨.
무슨 혼란이 벌어질 줄 알고 그걸 동네방네 소문내.
알겠어요. 소문 안 낼게요. 구글 검색창에 귀여워서 미안.
이렇게 쿠키가 많은 곳은 처음이야.
호호호호.
이봐 총각. 어? 오늘 기가 막힌 예언이 들어왔는데 한 점 들어보라고. 어? 우리 집 예언 맛을 봐야 진짜 오야지가 되는 거라고. 자, 어서.
이 왕국에 놀러 오서 이제 여행 안내가 필요한.
만나서 반가워.
왕국은 처음이신가요?
처음이야. 넌 어떤 쿠키니?
전 왕국 대표 광고 쿠키 망고맛 쿠키라고 해요.
저게 어디서 거짓말을.
아름다운 왕국에 사네.
제가 안내해드릴게요.
그래.
따라가면 안 될 텐데. 차라리 근육이한테 가지. 저기 스타더스트 쿠키.
어?
얘네들 지금 너 호구 잡으려고 하는 거야. 그냥 무시해.
이봐 총각.
너 왕국에 온 지 얼마 안 돼서 아무것도 못.
어째서 나에게 나하고 싸울 생각이야?
저기 너무 화내지 말고.
하늘에서 별이 떨어져요.
뭐야?
저건 유성우야. 어서 소원을 빌어. 어? 여기로 떨어지고 있어.